안녕하세요. 저희는 마곡중학교 이천이십일 전교회장단 원지웅,
오은우,
박예슬입니다.
저희 마곡중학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학생 자치가 매우 활발하다는 것인데요.
이 학생회의 중심에는 세부적으로 여덟 가지의 부서가 존재합니다. 마곡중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든 부원으로 지, 지원할 수 있고,
부원 활동을 하게 되면 정말 다양하고 즐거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마곡중 학생회에는 어떤 부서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제가 아저씨 도깨비 신부라니까요.
너가 도깨비 신부란 걸 증명해봐.
아저씨 가슴팍에 곰이 보여요. 문예부 지원서. 체험마당 귀신의 집 조형물? 나도 이것만 있으면 우리 학교 대표 행사인 산박골 축제의 체험마당을 총괄할 수 있어.
아, 그리고 귀신의 집을 직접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어.
게다가 역사기념일에 조형물도 만들 수 있어.
이것만 있으면 나도 우리 학교의 문화예술을 책임질 수 있다고.
아, 나 빨리 지원해야겠다. 지금까지
저희는 문화예술부 부장 홍효리,
황윤서,
차장 이수지였습니다.
많이 지원해주세요.
행사부원 모집이라니 벌써 떨리는군.
마곡중의 모든 행사를 진행하는 행사부라니 정말 기대돼. 심지어 축제에선 부원들이 인이어도 끼고 진행하는데 정말 멋지더라.
지원서 당장 내놔. 마곡중 행사부원 자리는 우리 은별이 거야.
안 돼, 안 돼. 행사부원 모집은 삼월 팔일부터라고.
주단태, 지원서 내놔.
우리 석경이도 행사부원 시켜야겠어. 행사부에 들어오면 많은 장점이 있지.
많은 회식과 함께 행사를 꾸려나갈 수 있어.
다들 행사부에 들어오도록.
지금까지 부장 김세연,
부장 이정민,
차장 최현재였습니다.
안녕.
지원해. 지원해. 체육부 지원해. 지원해. 지원하라니까? 지원하라는데 왜 도망쳐? 지원해. 지원하라니까? 간식 줄게. 많이 많이 준다니까? 많이 많이 줄게.
체육 잘하는 애들만 체육부 하는 거 아니야?
체육부 관심만 있으면 들어올 수 있어. 체육 못해도 들어올 수 있어. 다음 대사 M리그, M리그 심판도 볼 수 있어. 체육대회도 개최할 수 있어. 예쁜 부차장들이랑 친해질 수 있다니까? 진짜 화목하다니까? 들어와. 많이 많이 들어오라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곡중 안전체육부의 부장 김성현,
김민경,
차장 강수연입니다.
와. 저희 체육부는 안전과 건강 그리고 체육 관련 활동들을 하는 부서인데요.
어, 체육 잘 못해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M리그 체육대회 말고도 더 다양하고 재밌는 활동 그리고 간식도 많이 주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주목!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곡중학교 학생회 예산관리와 마곡중학교만의 가상화폐인 바티를 관리하고 있는 부서인 총무부입니다.
듣기만 해도 벌써 노잼이네요. 총무부 없어도 학생회는 잘 돌아갈 것 같아요.
어허, 아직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학생이 계시군요. 저희 총무부가 없으면 학생회가 돌아갈 수 없다고요. 저희 사업 설명을 들으면 그런 생각도 좀 바뀔걸요?
우선 저희는 마곡중학교의 바, 가상화폐인 바티 디자인 공모전을 운영하고 있고 바티, 바티 캘린더, 마지막으로 바티 통장까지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티 은행과 바티 운영처를 운영하면서 학생들을 배려하고 또 학생의 예산을 저희가 모두 책임지고 있습니다.
음, 생각보다 많은 활동을 하고 있네요. 저도 꼭 총무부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고 싶어요.
그쵸? 멋진 선배들 사이에서 멋지고 기억에 남는 일을 하고 싶다면 꼭 총무부로 들어오세요.
모두 집중! 중요하니까 형광등 들고 밑줄 짝짝! 안녕하세요. 마곡중학교의 기둥을 담당하고 있는 토론기획부장 이다미,
김서진,
부장, 아니, 아니 차장 안시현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환영합니다.
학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기초작업, 즉 보고서 작성과 회의입니다.
네, 저희 토론기획부는요, 학급회의 준비와 대의원회의 진행 기획 등 마곡중학교의 기둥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토론기획부가 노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네, 저희 토론기획부 노잼처럼 보이지만 사실 정말 재밌고 혜택도 정말 정말 많습니다. 궁금하시면 오백 원, 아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초기부에 지원하시면 거의 다 되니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저희 모두 토론기획부 오티에서 만납시다. 안녕.
홍보부에 들어오고 싶다고 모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학교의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
학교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
다른 부서의 행사 홍보를 뿌리고 다니는
마곡중의 건초, 귀염둥이 부서.
난 존예부장 소연,
난 존잘부장 보건,
난 졸기차장 승재다홍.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교 내 행사를 홍보하는 홍보부입니다.
저희 홍보부는 학교의 행사를 진행하고 영상과 포스터를 제작하는데요. 또한 여러 가지 행사를 진행하는 다재다능한 부서입니다.
또한 저희 부서는 에스엔에스 관리, 유튜브, 에스크 등 여러 가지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자신이 평소에 컴퓨터나 포스터 등에 관심이 있다.
자신이 평소에 핵인싸 유튜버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서 빨리
분위기 좋고 친화력 좋은 홍보부에 들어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부 부장 임영우,
양소윤,
좌장 한승이라고 하오.
자네 혹시 설마 환경부에 대해 모른단 말이오?
에이, 설마요. 바티장터와 환경의 날 행사, 또 축제에서는 먹거리 장터를 운영하는 환경부를 모를 수가 없지 않겠소.
맞소, 맞소.
아니 근데 환경부에서는 푸짐한 간식과 봉사시간을 준다는 소문이 사실이요?
맞네, 그렇다고 하더만.
그건 우리 환경부에서 기본이지요.
이런데도 환경부를 안 들어오겠단 말이오?
모두 환경부로 모이세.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치부 부장 김보경,
박혜민,
사장 정은정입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우선 첫 번째는 그 질서 관리입니다. 어, 급식 시간에 순서를 기다릴 때, 그리고 마곡중의 축제인 큰밭골 축제 때 학생들의 질서 유지를 돕습니다.
두 번째는 캠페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진행할 캠페인의 주제로는 학교폭력 예방과 자살 예방, 인권과 생명 존중, 그리고 교통안전 등이 있습니다.
올해 새롭게 진행할 행사에는 친구에게 편지 쓰기, 세계인권선언 기념일을 맞이하여 준비한 퀴즈 등의 재미있는 활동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자치부 많이 지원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덟 개 부서의 소개 영상을 보셨는데요. 마음에 드는 부서가 있으셨나요?
학생회 부원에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삼월 십일일까지 학생회, 학생회 클래스룸에 업로드돼 있는 구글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거나
교실에 있는 지원서 양식을 작성하여 이 층 학생회실 문 앞에 있는 봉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곡중학교 학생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